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호입니다. 여기는 파주 야당동이에요. 곧 오픈이 임박한 신축빌라 소개하겠습니다. 경의중앙선 운정역이 도보 삼 분 거리인데 운정역은 급행이 정차하니까요. 고양시, 마포, 홍대 방면으로 출퇴근이 편리해요. 학교 그리고 여러 가지 상권은 바로 옆에 운정신도시 이용하시면 되는데 마을 곳곳으로 마을버스가 십오 분 간격으로 운행을 하니까 이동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두 개 동 열여섯 세대이고 테라스 타입, 일반 타입, 복층 타입의 구성이고 삼십오 평형부터 복층 오십사 평형까지 분양이고 주차는 일 대 일인데 전부 지하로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주차장까지 연결이 되니까 눈비 맞지 않고 편리하게 이용을 하기 좋습니다. 최근 지어지는 이런 빌라들이 왜 인기가 많을까요? 아파트에는 없는 구조와 트렌드를 잘 반영한 인테리어, 그리고 단열을 중요시한 집의 품질이 우수하다는 게 아마 그 이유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파트는 외단열이 없는 거 다 알고 계시죠? 그러나 이 지역의 빌라는 외단열을 기본으로 시행하고 있기 때문에 벽체의 두께가, 어, 일반 아파트, 아파트보다 두 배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빌라라고 해서 저희 어릴 때 개념 없이 건축했던 그런 빌라들과는 비교하시면 매우 섭섭해요. <laughs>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 테라스 타입이고 전용이 이십 평, 삼십오 평형이에요. 그럼 오늘 볼 집 시작! 자, 건물 외부의 모습이요. 저희가 평소에 보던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르게 생겼어요. 그렇죠? 아주 독특하게 생겼고, 어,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은 저기 앞쪽에 있는 집인데요. 그 집도 물론 테라스가 있지만 다른 테라스 타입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부터 지금 저쪽 끝까지 아주 굉장히 큰 테라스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정도 크기면은 뭐 전원주택 전혀 부럽지 않죠. 저쪽은 지금 잔디가 올라갈 예정이고요. 여기는 데크가 설치가 될 예정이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집을 한번 또 보여드릴까요? 이쪽 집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여기 반을 나눠서 이쪽에 한 세대, 이쪽에 한 세대인데 이쪽 세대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절반 정도까지 테라스를 이만큼 쓰실 수 있고, 이쪽 집 같은 경우에는 여기 절반부터 여기랑 저 옆쪽까지 테라스를 굉장히 크게 쓸 수 있습니다. 앞쪽에 지금 콘크리트로 이렇게 깔려 있는 자리는 데크가 시공이 될 예정이고, 여기 지금 흙이 있는 자리는 전부 잔디가 올라갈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돼요. 와, 여기 한 중간 정도까지 이렇게 쓰시는 건데요. 정말 와, 이 정도 크기면은 정말 뭐 전원주택 이런데 전혀 부럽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은 여기에요. 지금 보시는 동 하나, 이 뒤쪽으로 또 하나, 이렇게 두 개 동이고요. 계단을 통해서 이쪽으로도 올라가실 수 있고 지하 주차장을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시는데요. 이쪽을 통해서 이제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전부 열여섯 세대이고요. 주차는 일 대 일이고요. 전세대 이렇게 지하에 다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주차하시고요. 저 안쪽에 보면은 저 옆에 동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지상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가 연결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십삼 인승 티센크루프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오, 여기 지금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벽돌 예쁘죠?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고벽돌 같아 보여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쪽에 보시는 곳이 현관이고요. 어, 요즘에 짓는 집들이요, 너무 예뻐요. 오른쪽으로는 도어가 세 칸짜리 신발장이 되어 있고요. 왼쪽 편에 보시면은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고 여기 위에 수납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에는 신발 신으실 때 좀 편하시라고 이렇게 벤치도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서랍으로 돼 있는 수납장이니까 잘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문이 여기는 삼연동 중문 이런 게 아니라 어, 양쪽이 똑같이 만들어져 있죠. 양개도로 되어 있고 브라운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는 유리가 워터큐브 유리예요. 요런 유리로 되어 있는 양개도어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자, 집에 들어오시면은요, 여기 왼쪽부터 거실이 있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은 지금 보시는 이 자리고요. 자, 이렇게 길다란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데 저 안쪽에 있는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야, 여기, 어우, 야, 집이요. 정말 그냥 감탄밖에 안 나와요. 이래서 아파트보다 더 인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쪽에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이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어서 채광이나 환기 굉장히 좋고요. 어, 방도 아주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가운데 몰딩을 적용을 해서 위아래 이렇게 좀 더 넓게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만들었고, 앞쪽에 보시면은 삼성 제품의 에어드레서가 이렇게 있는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제품이라고 하니까 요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저희가 들어왔던, 아우, 제가 마스크 쓰고 얘기를 하니까요, 숨이 좀 차요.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고, 여기 각방 온도 조절기는 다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색깔이, 오, 이렇게 보세요. 연한 핑크색, 약간 흑색이 좀 가미된 핑크색, 이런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공간은 이쪽에 이 정도 공간을 쓰시면 되고요. 뭐 그렇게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수납이 없습니다. 그래서 무릎이 쑥 들어가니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는 그냥 거울만 되어 있고 수납은 이 위쪽을 이용을 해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신 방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 어, 이쪽에 보시면 저기 샤워기 달려있죠? 그래서 저 안쪽을 이용을 해서 샤워를 하시면 되니까 샤워는 충분하게 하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뭐 선반, 역시 선반은 안 달려 있지만 여기 거울도 일부 좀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고 이런 자리도 있으니까 이런 거는 적당히 잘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일 안쪽에 있는 방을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신 이 방을 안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길다란 복도 형태로 되어 있죠. 복도 형태로 되어 있는 이 길을 따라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시면은요, 이제 방과 화장실이 또 이어지는 구조인데, 바닥은 전부 여기 거실과 주방 쪽은 헤링로 스타일로 되어 있고, 이 방 쪽은 전부 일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wainscoting을 많이 시공을 해놔가지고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이 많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저는 여 위에 도배하고 아래쪽에 색상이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은 여기였습니다. 지금 방 하나 보셨고 이쪽에 있는 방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는 이제 작은 방으로 사용을 하시는 공간이죠. 여기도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어, 창도 하나 있고, 뭐 방 사이즈도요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 않아요. 그래서 충분히 뭐 침대, 책상, 옷장 하나 이 정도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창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돼 있고, 아, 이렇게 예쁜 가구들은 도대체 어디서 다 가지고 오나 몰라요. 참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전시해 놓은 가구들 보면. 그리고 바로 옆으로 이제 방이 하나가 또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방에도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방 사이즈는요 생각보다 작지 않습니다. 자, 이 정도 크기의 방이고, 먼저 보셨던 방처럼 뭐 침대, 책상, 옷장 충분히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으니까, 야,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중문에 바로 들어오셔서 오른쪽으로 돌면은 이제 공용 화장실이 이쪽에 있는데요. 자, 여기 화장실은 이 정도 크기가 나와요. 여기는 파티션은 지금 설치가 되어 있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까 안방에서 보셨던 화장실하고 비슷한 느낌의 이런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아래쪽도 이쪽에 한 오 센티미터가량 정도 되는 턱이 있어가지고 밖으로 물이 흘러나오는 것도 많이 예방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샤워 파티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그냥 이렇게 샤워 커튼 하나 놓고 쓰시는 게 좀 제일 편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선반 여기 사용하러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중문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오른쪽에 있는 공간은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과 주방 쪽으로 나가 볼 텐데, 이렇게 길다란 복도 형태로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여기 이제 나가기 전에 옆에 보면은 이런 도어가 달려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가 뭘까요? 열어보겠습니다. 오, 여기 팬트리 공간.
어, 좋다 여기. 오, 선반도 이미 다 만들어져 있고, 저 천정하고 지금 여기 선반하고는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간격이 있는데, 박스 같은 거를 저런 데다가 위에다 수납을 하시면은 수납 많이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다 수납을 이용을 하실 수 있는데, 냉장고 하나를 지금 여기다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주방에는 냉장고 자리가 하나거든요. 그래서 요 정도 크기가 있으니까, 어, 팬트리 공간으로 아주 충분히 쓰시기 좋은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이고, 바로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형태로 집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복도 형태를 따라서 중문 들어와서 복도 형태를 따라서 방이 저쪽에 화장실하고 이렇게 다 배치가 돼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주방은 어느 정도일까요? 주방과 거실은 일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여기 주방 뭐 아주 대형 주방은 아니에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냉장고 하나니까 여기 하나, 그리고 방금 보셨던 이쪽 자리 하나 이렇게 쓰시면 되고, 어, 아일랜드 식탁으로 쓰시는 이 자리는 싱크대 높이만큼 높긴 높아요. 그래서 키높이 의자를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 무릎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앉으시기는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자, 이쪽 안쪽으로 조금만 돌면은 수납은 아래쪽이랑 오른쪽에 있는 이런 공간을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하시면 되고, 상부장도 여기 일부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요. 후드는 위쪽에 보시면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광파 오븐레인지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사각 싱크볼 아주 잘 돼 있죠. 그리고 이쪽 옆에도 지금 선반 용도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자리가 있는데, 요 선반이 좌측 우측으로 이동이 되니까 이런 거는 예쁘게 잘 연출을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탁실을 보여드려야죠. 여기가 이제 세탁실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거든요. 보일러가 설치가 돼 있고, 크기는 어느 정도냐면, 자, 요 정도 크기예요. 그래서 세탁기는 이제 이쪽에 놓고 쓰시는 게 딱 좋은데, 어, 세탁기하고 건조기 요 정도 놓고 쓰셔야 되는 공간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고, 환기창도 잘 돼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방까지 다 보셨고, 이제는 거실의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 거실이요, 어우, 정말 독특합니다. 한번 딱 보시면 정말 독특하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사이즈도 일단 엄청 좋아요. 자, 이제 뭐 아트월로 쓰시는 자리는 이제 전시해 놓은 것처럼 이쪽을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가 아주 특이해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아래쪽은 전부 수납으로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자리고요. 지금 빛이 역광이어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습니다. 좀 가까이 가서 보여드려야 되겠다. 자, 이렇게 아래쪽은 전부 수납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 여기는 지금 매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매트가 아니라 이렇게 원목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니까 여기 전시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의 매트를 사용을 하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쪽으로도 해가 엄청 잘 들어오고요. 이쪽 편으로도 창이 아주 크게 나 있기 때문에 뭐 채광, 환기 이런 거는요, 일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어, 로이 유리가 뒤쪽도 안쪽도 들어가 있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 유리로 전부 시공이 되어 있고, 제품은 현대 제품이고 요것도 알고 계시면 되고요. 어, 여기는요 테라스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앞쪽에 거실에 있는 여기 평상이고요. 이 옆에 있는 창을 통해서 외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자리 있잖아요. 콘크리트가 깔려 있는 이 자리는 데크가 시공이 될 예정이고요. 저기 위쪽에 요 자리 보이죠? 여기, 여기. 요 자리는 잔디가 깔릴 거니까 이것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펜스 당연히 설치되겠죠. 뭐 맨날 저는 뭐 알고 계시면 된다 그래. <laughs> 입버릇처럼. 어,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거실 사이즈를 제가 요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평상에 있는 이 부분을 빼고요. 이 부분만 이렇게 거실 사이즈로 제가 알려드리고, 그리고 요렇게 해서 요 평상의 크기도 어느 정도 되는지 따로따로 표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도대체 빌라가 얼만큼까지 변신이 될지 저도 촬영을 하면서 참 궁금해요. 예쁘기도 요즘에 많이 예뻐졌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